안녕하세요. 도좋은집의 초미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성남까지 자차 10분 안에 이동할 수 있는 경기 광주 회덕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요, 방이 무려 5개가 있는 테라스 복층 빌라입니다. 전용 20평에 실평수 40평형대로 넓은 복층이어서 가족수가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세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분양가는 2억 초반대로 가성비가 좋은 현장이고요. 낮은 실입주금으로도 입주 가능한 곳이니 참고해주세요. 네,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은 현무암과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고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세대별로 한 대씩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총 6개 동 50세대로 조성된 단지이며 또한 단지 내에 넓은 도로가 있어서요. 이면도로 주차도 가능한 단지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이 넓게 3칸으로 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를 보관하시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바로 옆에는 일괄 수동 스위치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망입유리 슬라이딩 중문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서자마자 옆쪽에는 작은 방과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으며 복도식 끝으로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서 열 전도율에 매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거실부터 살펴볼게요. 그레이톤 석재 타일로 마감된 아트 월로 모던함이 느껴지고요. 반대편에는 4, 5인 소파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LED등과 라인 등으로 시공되었고요. 앞쪽으로는 큰 창이 설치되어 채광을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구조로 된 아일랜드 주방이고요. 옆쪽으로는 냉장고 2대까지 들어갈 수 있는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하부장이 넉넉하게 시공되어서요, 매우 편리한 주방이고요. 빠른 조리를 위한 3구 가스레인지와 천장형 후드, 넓은 싱크볼과 환기창까지 벽면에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 옆쪽에는 다용도실이 넓게 나와 있는데요. 안쪽에는 세탁기를 놓으실 수 있고요. 위에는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작은 방은 반듯하게 빠져 있어 자녀들의 방으로 꾸미시기에 매우 적합해 보이고요. 옆에는 창고 겸 장이 시공되어 짐이 많으신 분들에겐 용이하게 쓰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은 넓은 방이고요. 거실을 지나서 옆쪽으로 가시면은 안방이 있는데요. 큼지막한 가구가 들어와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안방 안에 욕실이 없다는 점인데요. 욕실에는 샤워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한 샤워가 가능하고요. 고급도기, 세면대, 변기까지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의 구조는 모두 보셨고요. 2층으로 가볼 텐데요. 가시기 전에 계단 밑에는 작은 창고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은 완만한 경사의 친환경적인 원목 계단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복층의 모습입니다. 방 2개와 거실, 보조주방이 보이고요. 높은 층고로 성인들도 편하게 이동 가능한 복층의 모습이네요. 테라스 창문과 안쪽에는 보일러실이 있고요. 층고 높은 2층 방은 성인 자녀의 방으로도 가능합니다. 안쪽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쓰시기에 좋은 공간이네요. 옆으로는 2층 보일러실이 시공되어 있고요. 창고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거실은 LED 등과 채광창으로 더욱더 밝은 복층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쪽 공간에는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어 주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층 욕실은 원룸 욕실만큼 넓은 크기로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고요. 앞쪽에 세면대와 변기, 수납 공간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복층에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이나 아이들의 놀이공간으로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테라스는 안전하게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베큐 파티나 가족들과의 티타임을 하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회덕동 복층빌라 내부 구조 잘 보셨나요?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다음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좋은 집의 초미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